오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역대하 이십구 장 이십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이십구 장 이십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 왕이 일찍이 일어나 성읍의 귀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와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숫염소 일곱 마리를 끌어다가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하여 속죄제물로 삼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명령하여 여호와의 제단에 드리게 하니, 이에 수소를 잡음에 제사장이 그 피를 받아 제단에 뿌리고 또 숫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어린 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이에 속죄물로 드릴 숫염소들을 왕과 회중 앞에 끌어오매 그들이 그 위에 안수하고 제사장들이 잡아 그 피를 속죄제로 삼아 제단에 드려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게 하였음이더라. 왕이 레위 사람들을 여호와의 전에 두어서 다윗과 왕의 선견자 갓과 선지자 나단이 명령한 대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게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선지자들로 이렇게 명령하였음이라. 레위 사람은 다윗의 악기를 잡고 제사장은 나팔을 잡고 서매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번제를 제단에 드릴새 번제 드리기를 시작하는 동시에 여호와의 시로 노래하고 나팔을 불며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악기를 울리고 온 회중이 경배하며 노래하는 자들은 노래하고 나팔 부는 자들은 나팔을 불어 번제를 바치기까지 이르니라. 제사 드리기를 마침에 왕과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다 엎드려 경배하니라. 히스기야 왕이 귀인들과 더불어 레위 사람을 명령하여 다윗과 선견자 아삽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매 그들이 즐거움으로 찬송하고 몸을 굽혀 예배하니라. 이에 히스기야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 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전으로 가져오라 하니, 회중이 제물과 감사제물을 가져오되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또 한 번으로 가져오니 회중이 가져온 번제물의 수요는 수소가 칠십 마리요 숫양이 백 마리요 어린 양이 이백 마리이니 이는 다 여호와께 번제물로 드리는 것이며, 또 구별하여 드린 소가 육백 마리요 양이 삼천 마리라. 그런데 제사장이 부족하여 그 모든 번제물의 짐승들의 가죽을 능히 벗기지 못하는 고로 그의 형제 레위 사람이 그 일을 마치기까지 돕고 다른 제사장이 성결케 하기까지 기다렸으니 이는 레위 사람들의 성결하게 함이 제사장들보다 성심이 있었음이라. 번제와 화목제의 기름과 각 번제 속에 속한 전제들이 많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전에서 섬기는 일이 순서대로 갖추어지니라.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역대하 이십구 장 이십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여러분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많지만 그 중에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뭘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은 예배 회복일 것입니다. 예배가 무너질 때 우리의 또 영혼도 약해질 것이고, 또 하지만 이 예배가 회복되면 우리의 이 삶 전체가 또 새로워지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읽은 본문 말씀은 그 전의 내용과 그 흐름을 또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 히스기야 왕이 되어서 또 대대적인 또 성전 전화, 정화 작업을 또 벌였고, 성전 제사가 멈춰진 그곳에 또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모든 우상들을 깔끔히 정리하는, 이제 이 제사를 드릴 준비를 갖춘 상태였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 이 히스기야 왕이 무너진 예배를 다시 세우는 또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이 아하스 시대의 그 폐허 속에서 다시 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찾고 성전을 또 깨끗게 하고, 그래서 백성들과 함께 예배를 회복하는 모습을 우리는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 이 말씀을 보면 이십 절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히스기야 왕이 일찍 일어나 성읍의 귀인들, 이 귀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히스기야가 그 성전 이 정화 작업을 시행한 이후에 아침 일찍 일어났고 났다고 밝혀주고 있습니다. 새롭게 단장되고 정리된 그 성전에서 이 제사 드릴 것을 생각을 한 채, 또 잠을 뭐 아니면 못 잔 상태, 아니면 일찍 이, 이 설레는 마음으로 일어나 그런 마음을 상태를 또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 이 하나님의 성전에 아침 일찍부터 이 귀인들을 대동해서 제사를 드리고자 올라가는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때 그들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그들의 심정.
오랫동안 이 멈춰졌던 멈춰졌던 이것을 또 움직이는 것처럼 뭔가 이 마음속에 요동치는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요? 본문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면 이 히스기야 왕이 제사장들에게 짐승을 잡아 하나님께 드리는 모습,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는 장면, 여기서 수송아지 일곱 마리, 숫양 일곱 마리, 어린 양 일곱 마리, 숫염소 일곱 마리로 속죄제물을 삼았다고 했는데 그 일곱 마리는 그 일곱 마리는 단순히 일곱 마리를 칭하는 게 아니라 완전수를 가리키는 것이죠. 그래서 그만큼 뭘까요? 이 여태 멈춰져 있던 번제와 속죄제를 이제는 완전히 드리겠다는 그 의미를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이 정말 영적인 암흑과 우상숭배 길에서 벗어날 수 없었을 것만 같은 그 땅에 그 땅에 새로운 희망이 싹, 싹 터오르는 장면을 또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 이스라엘을 위한 속죄가 시작됐다는 것이죠. 또 이십오 절을 보면 이 왕, 왕은 주께서 다윗 왕에게 지시한 대로 모든 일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본문을 이 원문대로 직역을 하면 여호와의 손 안에서 그의 선지자들 손으로 하신 명령 때문이라, 이 말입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손과 그의 선지자의 손은 이 설명적 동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것은 선지자들의 중개에 의해서 하나님의 명령이 수행되는 것을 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그 선지자들로 해당하는 이 히브리어에는 손이라는 이 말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어떤 도구를 사용하기 위해 잡는 그 힘, 힘을 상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지시 아래 뭐예요? 모든 일이, 모든 일이 수행되었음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선지자라는 호칭 속에서 다윗이 포함되지 않았던, 물론 이 팔 장 십사 절에서는 다윗을 가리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기록되곤 있긴 하지만 여기서는 갓과 나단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이처럼 하나님의 손 그리고 권능 아래에 있던 이 선지자들의 명령에 의해서 다윗이 이 일들을 수행하였기 때문에 이 본절의 선지자는 호칭은 다윗보다 선지자들을 지시한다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을 주체로서 더욱 강조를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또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과 이십팔 절을 보면 그리해서 이 레위 사람들은 다윗이 만든 또 악기를 잡고 또 제사장들은 나팔을 잡았다고 나옵니다. 이 다윗의 악기는 다윗이 만들어 예배에 사용했던 악기들을 또 가리키는데 이 이십오 절에서 열거한 악기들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제사장들이 나팔을 부는 일은 제사장의 임무, 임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히스기야가 번제를 제단에 드리라고 명령하니까 이 번제가 시작되는 것과 함께 주께 이 드리는 찬양과 나팔 소리와 이스라엘 다윗 왕이 만든 악기 연주 소리가 울려 퍼졌다는 것을 우리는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호와의 시로 노래하고에 해당하는 이 히브리어 쉬르 야웨에는 문자 그대로 뭐예요? 여호와의 노래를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이 정경화된 시편들을 가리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다윗의 악기를 울리고는 다윗의 악기에 의하여인데 이 악기의 연주가 회중의 노래나 제사장의 나팔 연주와 조화를 이루고 있었음을 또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 온 회중이 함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번제를 다 드리기까지 노래하는 사람들은 노래를 부르고 나팔 부는 사람들은 나팔을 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회중의 경배가 있으면서 노래와 나팔 연주가 계속되어짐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의 악기를 연주하는 것에 대한 언급이 없는 것은 노래하는 자 중에 다윗의 악기를 연주하는 자가 있었음을 또 의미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과 삼십삼 절을 보면 이 히스기야 왕은 온 레위 사람에게 명령해서 다윗과 선지자 <clears throat> 아삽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즐겁게 찬송하고 몸을 굽혀 또 예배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말했죠. 너희가 이제 자신의 몸을 깨끗게 해서 여호와께 드렸으니 이제 나와 제물과 감사 제물로 여호와의 성전을 성전으로 가져오라. 그러자 이 회중이 제물과 감사 제물을 가져왔습니다. 이 제물들은 공적인 제물이 아니라 개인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자유롭게 드리는 제물로서 이 예배자들이 함께 교제하는 또 친교의 제물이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회중이 가져온 번제물은 숫소가 칠십 마리, 숫양이 백 마리, 어린 양이 이백 마리, 구별해서 드린 소가 육백 마리, 그리고 양이 총 삼천 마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사 절과 삼십육 절에 보면 이 히스기야의 개혁은 강압적이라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동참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이 정결하게 되고 제사가 회복되자 이 백성들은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예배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육 절에 보면 이 일이 갑자기 되었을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준비하였으므로 그 일이 형통하였다라고 삼십육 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히스기야의 개혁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에 있었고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마음을 움직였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회복은 이 인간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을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봤을 때, 오늘 이 말씀을 봤을 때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억지로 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길 때 기쁨이 넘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억지로 기도하고 억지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감사로 나아갈 때 우리의 예배는 살아있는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의 개혁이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마음을 움직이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이 신앙이 형식적인 의무감이 아니라 기쁨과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즉위하자마자 성전을 정결하게 하고 예배를 회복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백성들은 그 과정에서 기꺼이 동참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도 우리는 지체하지 말고 고민하지 말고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결단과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히스기야 왕은 무너졌던 이 성전의 문을 다시 열고 또 더럽혀졌던 제단을 정결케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백성들과 함께 번제와 감사의 제사를 드렸다는 것이에요. 이 모든 일은 단 하루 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감사의, 감사의 제사를 드렸고 이 모든 일은 정말 이 무너졌던 예배의 중심을 회복하려는 결단에서 비롯되어졌다는 것이에요. 아까 우리가 읽었던 삼십육 절에 이 일이 속히 되었으나 하나님이 백성을 위해 예비하셨습니다. 사람의 열심으로만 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회복의 길을 준비하고 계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히스기야의 순종은 단지 그 길에 동참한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무너진 제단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것은 기도의 자리일 수도 있고 감사의 마음의 길일 수도 있고 하나님 앞에 정결함을 잃은 마음의 제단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 이 히스기야처럼 우리가 다시 그 제단 앞에 서기로 결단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속히 회복의 은혜를 베푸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예배가 회복되면 마음이 다시 살아나고 그 마음이 살아나면 이 모든 공동체가 살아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동체가 살아날 때 그곳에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이 임하게 될 줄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히스기야처럼 하나님 앞에 엎드려 고백하셨으면 좋겠어요. 주님, 제단을 다시 세우겠습니다. 내 안에 예배를 회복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 그리고 하나님이 예배하신 회복의 은혜를 우리의 삶에 이루게 해달라고 오늘 이 시간 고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일이 속히 되었으니 하나님이 예비하셨습니다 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 놀, 놀라운 은혜를 보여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보, 예배의 회복이 곧 우리의 삶의 회복이 되기를 오늘 이 시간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주님께 함께 나갈 수 있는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